안녕하세요, 수진입니다. 오늘은 제가 섬기는 교회에서 스승의 날을 맞이해서 마음이 담긴 정말 정말 최고의 선물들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 선물을 받은 이 행복한 날을 기념하고 싶어서, 간직하고 싶어서 영상을 남깁니다. 저는 교회에서 교사로 봉사하고 있고요. 한 20대 초반부터 했으니까 거의 20년이 넘었네요. 정말 감사하게도 저에게는 정말 좋으신 분들이 너무나 많았어요. 정말 작은 것밖에 해드리지 못했는데 너무나 크게 저한테 해주시는 고마우신 분들과 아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정말 정성스러우신 선물들을 주셨어요. 저 첫 번째는 이거. 제일 먼저 너무 예쁜 핀을 받았어요. <laughs> 너무 예쁘죠? 이거는 20대 젊은 선생님이 주신 건데 요즘 핫하대요, 인스타에서. 그래서 요즘에 많이 꾸안꾸 스타일로 많이 하는 스타일이라고 하네요. 저는 이거를 처음 알았습니다. 너무너무 예뻐요. 제가 연보라색을 너무 좋아하는데 이 선생님이 연보라색을 보자마자 제가 생각났대요. 너무 예쁘죠? <laughs> 한번 해봐야지. 이렇게 요즘에는 이런 식으로 꾸민 듯 안 꾸민 듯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대세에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 잘 있나요? <laughs> 이런 식으로 한대요. <laughs> 네, 무척 마음에 듭니다. 네. <laughs> 너무 고마워. 정말 너무너무 고마웠어요. 다시 한번. 이거를 스타일링을 잘해야 되는데. 이거는 잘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정말 쟤 꾸민 거 아닌데 왜 이렇게 예뻐? 막 <laughs> 이런 스타일을 연출하기 위한 건데. 이렇게? 네.
이렇게 보이시나요? 네. 정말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 고마웠어요. 그 친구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친구인데 그 친구가 이렇게 예쁜 편지도 써줬어요. 이거는 제가 너무 간직하고 싶은 거니까 읽을게요. 얼굴도 목소리도 마음씨도 신앙심도 전부 예쁜 수진쌤. 다른 일을 항상 배려하고 굳은 일을 도맡아 하시는 선생님을 보면 감탄이 절로 나와요. 혹시나 지치거나 힘드신 일이 있다면 언제든 저에게 토스해주세요. 선생님보다는 부족하지만 열심히 따라가겠습니다. 앞으로도 선생님 보면서 많이 배울게요. 함께 봉사하며 항상 주님 품 안에서 행복해요, 우리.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선생님과 함께하는 5번째 스승의 날에 땡땡 드림. 너무너무 예쁜 편지. 정말 너무너무 예쁜 마음이 담겨 있어서 저 너무 감동했어요. 솔직히 이 편지에는 너무 좋게 써줬지만 이렇게 잘하지 못합니다, 제가. <laughs> 근데 이렇게 예쁘게 항상 저를 칭찬해주고 세워주는 이 친구가 저는 너무 좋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고마웠어요. 그리고 이거는 우리 교회 학교 예쁜 아이가 사준 건데 이렇게 수진쌤 사랑해요 라고 <laughs> 줬어요. 이거는 비누인가 봐요. 비누 같은데? 볼까? 잘 뜯어야 되는데. 와, 예쁘다. 아이고, 뜯어졌나 보다. 아, 이런 비누인 것 같아요. 아, 예뻐. 이게 뭘까? 향초인가? 향기도 나고, 네, 방향제 같기도 하다. 아, 너무너무 예쁘죠? 저 진짜 너무 감동받았어요. 아, 진짜 너무너무 고마워. 아, 이름을 밝힐 순 없지만, 아, 땡땡땡땡. 아, 너무너무 고마워. 우리 예쁜이들 선생님이 정말 간직하고 걸어 놓을게, 집에. 너무너무 고마워. 사랑해. <laughs> 그리고 이거는 <laughs> 저희 교회학교 아이가 저 주고 싶다고 이거를 하나 줬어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커피인가 봐요. 핸드드립 커피. 근데 저는 커피를 잘 마시지 않지만 그래도 우리 아가가 준 거니까 정말 소중한 날에, 정말 힐링하고 싶은 날에 꼭 타서 먹을 거예요. 너무너무 고마워. <laughs> 그리고 이거는 교회에서 주신 떡이에요. 떡. 너무 예쁘죠? 너무 맛있겠죠? 기지떡인데, 이거 진짜 맛있는 떡인데. 발효떡 아시죠, 여러분? 이거예요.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이게 앙금이 없는 것도 있고 밑에는 앙금이 있는 건데 두 개 다 맛있어요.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교회는 아니고 저희 환자분이 주셨어요. 이게 방향제인데 너무 향이 좋다면서 주셨어요. 이것도. 아, 진짜 뜯자마자 향이 나는데요? 너무 좋다. 뭔가 Wild Orchid? Wild Kid, Wild Orchid. 생기 넘치고 매혹적인 향이래요. 진짜 너무 깨끗한 향이에요. 자연향? 허브에 약간 달콤한 향이 섞인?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먹을 것도 막 주셨는데 다 먹어가지고 가져오지는 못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너무 예쁘죠? 이게 뭔지 아세요? 이거는 과일청이에요. 이거 직접 손수 다 담그신 거예요. 이거 유기농 설탕 하셔가지고 이렇게 요거트나 우유에 타 먹으라고 주셨어요. 그 교회 학교 학부모님이신데, 집사님이신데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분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꽃도 디테일하게 너무 예쁘죠? 섬세하게 붙여주셨어요. 정말 너무. 저번에 딸기청, 이분 딸기청도 하시거든요. 블로그도 운영하시고 그 딸기청도 정말 정말 맛있어요. 과일청 같은 거 하시는 분인데 이렇게 저희들을 위해서, 교사를 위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과일들을 해서 주셨습니다. 먹기 너무 아까워요. <laughs> 먹기가 너무 아까워, 진짜. 근데 이거 안 먹을 수도 없잖아. 간직하고 싶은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너무 행복해요. 이렇게 정말 저한테 너무 행복한 날이에요. 저는 정말 한 게 정말 없는데 이렇게 감사함을 표현해 주시고 또 고맙다고 사랑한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그런 한마디 한마디가 너무나 마음이 행복해지고 또 아, 진짜 저도 이렇게 남들에게 사랑을 베풀면서 살아야지 하는 마음을 들게 만드네요. 오늘 너무너무 행복해서 기념하고 싶고 또 제가 영원히 간직하고 싶어서 영상을 남기는 겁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감사 기도문이 있어요. 이거 노트 귀엽죠? 이것도 저희 환자분이 한 분 주신 건데 너무 귀여워서 못 쓰고 있다가 이렇게 예쁜 감사 기도문을 처음 쓸 수 있게 됐네요. 너무 고맙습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감사 기도문인데요. 찰스 스펄전 목사님이 하신 기도문이에요. 이거 한번 읽어드릴게요. 한번 들어보세요. 별빛에 감사하는 자에게 달빛을 주시고, 달빛에 감사하는 자에게 햇빛을 주시고, 햇빛에 감사하는 자에게 영원히 지지 않는 주님의 은혜의 빛을 주신다. 별빛을 감사했더니 더 큰 달빛을 주시고, 그 달빛에 감사했더니 더 큰 햇빛을 주시고, 그 햇빛에 감사했더니 영원히 지지 않는 은혜의 빛을 주셨대요. 이 말을 너무너무 좋아하는데요. 정말 작은 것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했더니 정말 더 큰 것으로 주시는 제가 믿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래서 저 너무 행복해요. 네. 이렇게 오늘 이런 감사의 영상을 남길 수 있게 해주신 것도 너무 감사하고 오늘 하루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제 영상을 보시고 이렇게 봐주시고 또 구독도 해주시고 또 이것저것 물어도 봐주시는 구독자님들한테도 너무 감사해요. 사실은 이렇게 몇 명이 보겠어? <laughs> 했었거든요. 내 영상을 누가 보겠어? 가족한테도 또 친한 친구한테도 창피해서 말하지 못하고 시작했는데 과연 누가 내 영상을 봐주실까? <laughs> 했는데 기대 안 하고 시작했던 이 영상을 누군가가 봐주시고 또 물어봐 주시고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에 도움을 좀 줄 수도 있고 같이 제가 느꼈던 감정을 같이 나눌 수 있는 이 영상을 하게 된 것조차 그것부터가 저한테는 기적이고 감사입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